2026 제네시스 GV80이 마침내 완전히 공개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을 포함한 글로벌 럭셔리 SUV 시장에서 큰 기대를 모았던 이 모델은 외관 디자인부터 실내 편의 사양, 주행 성능, 안전 기술까지 모든 면에서 진일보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프리미엄 브랜드로 자리 잡은 제네시스가 내놓은 플래그십 SUV답게 GV80은 고급감과 첨단 기술이 완벽히 조화를 이루며 경쟁 모델들과 차별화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이번 2026 GV80은 full change급 페이스리프트로 외관부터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전면부는 새로운 crest 그릴 디자인과 더 얇고 날렵해진 두 줄 쿼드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더욱 공격적이면서도 고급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측면 라인은 유려하면서도 근육질의 볼륨감을 강조하여 대형 SUV로서의 당당한 존재감을 부각시키고 있으며 후면 디자인도 리디자인된 리어 램프와 크롬 포인트로 세련미를 더했습니다. 휠 디자인 역시 20인치부터 22인치까지 다양한 형태로 제공되어 소비자의 선택폭을 넓혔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프리미엄 SUV 진수를 느낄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에는 27인치 파노라믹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하나의 유리판처럼 매끄럽게 연결되어 있고, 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통합하여 운전자에게 최상의 시인성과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새로운 무드 조명과 고급 소재가 대거 적용되었으며 가죽, 알루미늄, real wood 등의 마감이 정교하게 조화되어 프리미엄 감성을 극대화합니다. GV80에는 5인승과 7인승 두 가지 시트 구성이 제공되며 2열 독립 시트 옵션도 선택할 수 있어 VIP용 차량으로도 활용도가 높습니다. 시트는 에르고 모션 시스템이 적용되어 장거리 주행 시 피로를 최소화해주며 냉난방 및 마사지 기능도 탑재되어 편안함을 극대화합니다. 트렁크 공간은 기본 735리터로 넉넉하며 시트를 폴딩할 경우 더욱 확장되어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유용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powertrain 구성도 강화되었습니다. 기존 2.5리터 가솔린 터보와 3.5리터 V6 터보 모델이 유지되면서 연비 효율성과 정숙성을 개선한 새로운 엔진 세팅이 적용되었습니다. 특히 3.5 터보 모델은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과 함께 더 정교해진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도심과 고속도로는 물론 오프로드 주행까지 모두 커버할 수 있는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또한 주행 모드에 따라 차량의 반응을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어 운전자의 스타일에 맞는 드라이빙 경험을 제공합니다. 연결성과 디지털 기술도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제네시스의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OTA, over the air, 무선 업데이트가 가능하여 차량 소프트웨어를 지속적으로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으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기본으로 지원됩니다. 또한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제네시스 전용 음성인식 시스템, 스마트폰 디지털 키 등이 적용되어 운전자의 디지털 라이프를 더욱 편리하게 지원합니다. 안전 사양면에서도 최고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등은 물론 최신 자율주행 기술인 고속도로 자율주행이 HDP2 시스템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고속도로에서 운전자의 개입 없이 차선을 유지하고 자동으로 차간 거리를 조절하며 방향지시 등 조작만으로 차선 변경까지 가능합니다. GV80은 대한민국 국토교통부의 자율주행 레벨 3 인증을 획득한 차량으로 미래형 SUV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오디오 시스템 역시 눈여겨볼 부분입니다. 하만의 프리미엄 오디오 브랜드 렉시콘 V18 스피커 시스템이 적용되어 차량 내부를 콘서트홀처럼 바꾸어줍니다. 소음 차단을 위한 이중 접합 유리, active noise canceling 기술, 정숙한 엔진 사운드 등이 더해져 실내에서 경험하는 사운드는 매우 뛰어난 몰입감을 자랑합니다. 2026 GV80은 제네시스 브랜드가 추구하는 역동적인 우아함을 가장 완성도 높게 구현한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외관의 대담함과 실내의 세련된 고급감, 첨단 기술과 안전사양, 그리고 파워풀하면서도 정교한 주행 성능은 모두 프리미엄 SUV에 걸맞은 자격을 갖추고 있으며 BMW X5, 벤츠 GLE, 아우디 Q7 등 유럽 경쟁 모델과도 충분히 경쟁할 수 있는 제품력을 보여줍니다. 한국에서는 2025년 말부터 사전계약이 시작되며 2026년 초 정식 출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가격대는 7천만 원 후반부터 1억 원 초반대로 예상되며 다양한 트림과 옵션 구성을 통해 소비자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특히 대한민국 시장뿐만 아니라 미국, 중동, 유럽 등 해외 시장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으며 제네시스의 글로벌 브랜드 이미지를 한층 강화시켜줄 대표 모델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2026 제네시스 GV80은 단순한 SUV가 아닌 프리미엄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 진보된 기술력, 다양한 편의 사양, 그리고 운전의 즐거움까지 모든 요소를 갖춘 이 차량은 프리미엄 SUV를 찾는 소비자에게 강력한 선택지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제네시스는 이번 GV80을 통해 글로벌 럭셔리 SUV 시장에서 또 한 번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으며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